작은 부적? 와, 이거 삼십육 월에 이십 피까지 나오는데 삼십육 월에 십팔 피 나왔습니다. 생명력 이 빠졌어요. 삼십육 월에 이십 피 으뜸 나오면 베르보다 비쌉니다. 어, 유니크 반지 나왔다. 카생 여덟 판째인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유니크 반지. 이 반지는 무엇일까요? 설마 또겔? 나겔링이 반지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나겔. 오, 부패활환 반지. 이거는 진짜 오랜만에 먹네요. 부패활환 반지는 원거리 공격 방어력 백육십에 라읍이 구까지 나옵니다. 오, 뱀파이어 평벨트 나왔습니다. 좋아요. 카생 열한 판 만에 나왔습니다. 뱀파이어 평벨트 같은 경우에는 떨어졌을 때 방어를 보셔야 돼요. 육십삼까지 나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육십삼? 아, 방어력 육십. 일단 방어력은 으뜸은 아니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라읍이 오에서 칠까지 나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라읍? 오, 그래도 라읍은 으뜸 나왔습니다. 기본 방어력 삼 빠졌네요. 이것도 으뜸 나오면 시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세요. 와, 우음룬 나왔습니다. 와, 좋아요. 카생 열세 판째인데 우음룬 나왔어요. 이번 주말은 진짜 잘 나오네요. 어, 굴룬 나왔다. 와, 미쳤네. 오늘 룬 진짜 잘 나와요, 여러분. 이스트룬도 안 먹었다고요? 아니, 이스트룬이 어딨어요? 어디? 어, 뭐야, 여기 이스트룬도 있네? 뭐야, 이거 진짜. 아니, 굴룬도 나오고 이스트룬도 나왔어요? 일단 이스트룬 감사했도록 할게요. 어, 카생 열네 판째인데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리고 굴룬도 나왔어요. 야, 미쳤다, 오늘. 열네 판 만에 지금 우음룬에 굴룬 이스트. 야, 너무 잘 나와요. 미쳤네. 뭐야? 이스트룬 언제 나왔어? 치, 치명타 이런 거 터지나 근데? 오, 유니크 반지 나왔다. 좋아요. 오늘 아이템 진짜 잘 나옵니다. 카생 열여덟 판 만에 두 번째 유니크 반지 나왔습니다. 또겔링 당첨이에요? 뭔가 이번엔 나올 것 같다. 유니크 반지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또겔. 역시 또겔. 드디어 나왔구만. 저는 나겔링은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봐야 돼요. 늦게 방송 켜가지고 지금, 지금 켰어요, 지금. 와, 유니크 목걸이 나왔다. 카생 열아홉 판 만에 나왔습니다. 이 유니크 목걸이는 무엇일까요? 또 코잔 나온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목걸이는 이제 마라의 목걸이가 나올 때가 됐습니다. 으뜸 마라의 목걸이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마라. 오, 아트마. 아트마의 목걸이도 쓰는 겁니다. 화라마가 쓰는 건데 옵션은 고정이에요. 오, 라이트 건틀렛 나왔다. 카생 이십칠 판째인데 마수장갑 나왔습니다. 이것도 방상 삼십까지 나오는데 으뜸 나오면 시세 있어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으뜸! 아, 방상 이십일. 이거는 방상 삼십 으뜸 나오면 업그레이드 두 번 해가지고 방어력 구십팔까지 나옵니다. 이것도 으뜸 나오면 시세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세요.
지금 지민님 횃불 미션 직업군 맞추기 오만원짜리 있거든요. 일단 메피스토 잡고 직업군 한번 맞추기 해봅시다. 미확인 횃불. 메피스토 컷. 자, 가봅시다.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저도. 뭐 어세나 드루이드 나오지 않겠어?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되지 않나? 방금 딴 미확인 횃불 까보도록 할게요. 직업군 맞추기 오만원 미션인데 어쌔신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세 횃불이 확실합니다. 하나 둘 셋. 어쌔신! 아, 아마존. 와, 근데 으뜸이에요 여러분. 헤, 뭐야 이거. 저 횃불 하면서 으뜸 횃불은 처음 뽑아봅니다. 비록 미션은 실패했지만 아마존 으뜸 횃불 나왔어요. 이거 제가 알기로 으뜸 아마 횃불은 오, 육 배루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거 횃불은 제게 아닙니다. 파타야님 거예요. 제가 대신 깨준 건데 파타야님 으뜸 아마 횃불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 유니크 반지 나왔다. 좋아요. 카생 삼십육 판 만에 세 번째 유니크 반지 나왔습니다. 이 반지는 무엇일까요? 또겔링이요? 아까 또겔링 나왔는데 또 나올까요? 여러분들 저도 이제 조덜링을 먹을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요르단의 반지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조던! 아, 마날드. 그래, 너가 남았었구나. 나겔 친구 마날드 나왔습니다. 데모나이드 부츠는 삥부츠인데 삥이 칠십까지 나옵니다. 어, 으뜸 나왔다. 이거 방상 백오십까지 나오거든요? 방상도 으뜸 나왔습니다. 삥 으뜸에 방상 으뜸, 올으뜸이에요. 이거 삥부츠 없으면 요거 써도 됩니다. 오, 샤코 나왔다. 야, 그래. 카생 백 판 돌면은 샤코 한 번씩 나와줘야지. 샤코 같은 경우에는 옵션은 고정이고 떨어졌을 때 방어력만 보시면 돼요. 백사십일까지 나옵니다. 으뜸 나오면 시세가 있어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백사십일! 오, 백삼십팔. 그래도 방어력 삼 빠졌네? 이제 시즌 말이라서 샤코는 으뜸이 아니면 시세가 없긴 한데 그래도 먹을 때마다 좋네요.